와, 예쁘다.
여기 앉을까?
하, 앤티가네.
이거 엄청 오래되어 보이지?
음, 근데 엄청 앤티가고 너무 감성있다.
야, 너 뜨거워. 너 안 뜨거워? 야.
두 마리의 암고양이. <laughs>
이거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천삼백 엔. 아이스 커피는 따로 하나 더 시켰는데 사백오십 엔인가 했던 것 같아.
음, 좀 빵이 특이하다.
이게 지금 고양이야. 여기 지금 고양이 카페거든.
아,
지금 우리밖에 없어가지고 분위기 장난 아니야. 심지어 눈 와서 너무 이쁘다, 그치?
음.
음. 귀때기 먹어볼게.
주택이라니. 아, 왜 이렇게 깔끔해 못 먹.
고양이는 안 뜨거울까?
차를 먼저 숙소에 맡기고 그 다음에 차를 반납하면 되잖아.
응. 아니, 짐을 먼저 숙소에 맡기고.
어찌됐든.
너무 좋아, 지금. 대박.
풀 게이지 채우고 반납만 하면 된다. 바로 우버택시 불러버리는 우리 조대장. 든든하다.
어, 왔다.
오고 있다.
왔다. 나가자.
나이스. 저는 이제 이와타야 가자.
응?
선의 결혼기념일 선물 사러.
응?
귀여워. 해그리드다.
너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그치?
음.
네?
예뻐. 이거 이쁘다. 진짜 이쁘다 이거. 하늘. 오늘 선의 날이다. <laughs> 선이가 뭐해?
따라라라따.
아, 저번보다는 넓네.
그런 듯?
음.
그냥 이렇게 베드만 있어요. 뭐 이쁘지? 옷 많이 안 싸오길 잘했어. 오, 이쁜데? 어, 진짜 이쁘다, 오빠. 나 오늘 이렇게 나가보겠어요.
함버거 먹으러 가나요?
네.
튀긴가 봐.
헐. 여기에서 주문하고. 어? 면은 역시나 쫄깃쫄깃하고.
음.
그래도 맛있지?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내 스타일이야.
어떤 게 오빠 스타일인데?
이 양념 맵고 짜고.
응.
솔직히 근데 이게 무슨 맛이라고 내가 말하기가 나도 표현을 못하진 않은데 진짜 말 못하겠어.
어려워. 어.
근데 맛있어.
응. 응. 어? 사만 원이에요.
와, 이쁘지?
어. 예쁘게 내린다.
난리가 나버리네.
예쁘게 내려. 그치?
음.
축하합니다. 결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썸에 결기 축하합니다.
우리 어디 가요?
오늘 구운 카레 먹으러 카레 혼포라는 곳에 가고 있어. 뭔데 이렇게 줄 섰지? 일본인이?
모르겠어. 여기 맞아?
어.
선우야?
근데 여기는 뭐야? 왠지 줄 서 있으니까 건너편 가고 싶다.
와, 현진 맛집에 우리가 왔다.
어? 알았어? 아, 나 핸드폰 안 터진다, 지금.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 한 사 단계, 오 단계 해도 되고, 그리고 치즈 추가하면 될 것 같아.
이거 치즈 추가, 어, 치즈 추가해. 그 유명한 구운 카레?
응.
와, 이 옆에 이거 약 뭔데?
먹을게요.
<laughs> 건강식품이야?
응.
와, 대박.
와. 나도 계란 좀 섞어야겠다.
그냥 쇠고기 카레 시켰는데 고기가 한 세 덩이 있지만 맛있음. 예, 치즈 토핑 추가해도 될 것 같아, 그치?
음, 아니 이거 약간 돌솥 비빔밥처럼 돌솥 카레
돌솥에 카레, 찐 카레.
비빔밥 진짜 맛있다. 여긴 강추.
강추야?
여긴 내가 봤을 때 한국인의 입맛에 딱 맞아. 진짜 맛있어.
우리의 생명수.
얘 없으면 나 죽어. 오. 와.
오. 오.
어때?
잘 어울리는데?
드디어 왔다.
나 근데 샤넬 오렌지색 처음 봐.
나도 프라다?
사이즈 없어서 못, 땄, 못 샀던 거.
이거 너무 크다.
좀 괜찮긴 해.
음, 색깔이 근데 검정색?
뭐가 더 나을까?
이것도 예쁘네. 이 안에 이너가 더 나을 것
안에 있는 게 더 나을까? 오빠 사! 예쁘다.
그래서 그쪽 어, 아빠 어디가? 아빠도 뭐 옷가게 옷가게 할 거 아니야? 난 난 난 난 비교 서로.
이걸 올려서 먹으래.
같아. 오빠 해줄게.
응. 아, 밥에다가. 먹을게. 음, 진짜 맛있다. 있지 않을까?
그래?
응.
내가 봤을 때 없어.
아, 맛있어, 진짜로.
와, 제대로 익었어. 아니, 이거 와사비랑 같이 먹으면 맛있네.
갑자기 양배추 꺼먹어버리기.
이걸 올려. 응?
아, 맛있다.
아, 진짜 배불러.
또 먹어. 이 겨울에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는 사람 진짜 남자요. 아, 나 추워갖고 나 주머니에 손 넣고 가잖아. 근데 나는 딱 맨손으로 해갖고.
아니, 그 노래 왜 부르냐고.
면서 달려온 이곳 외로운 도시를 향해 끌어안았지.
지금 아이스크림 먹는다고 야인시대. 야인 됐어? 야인들은 이런 귀여운, 귀여운 인형 안 해?
그러지. 순아, 여기 가보자.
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면 어때?
맛있어. 진짜 먹어봐.
와, 근데 국물이 진짜 진해. 완동. 호텔 동키 호텔. 와, 진짜 죽겠더라 그 노래 진짜 힘들어가지고.
아, 그...
바바바바바바바 바라바라바라바라 모르고 못 배겨. 한 맺힌 눈동자. 와, 줄 진짜 길어. 라면.
와우, 장난 아니다. 그렇게 웍질을 해대다니.
장인의 볶음밥.
자기네 볶음밥. 어때? 어때? 와. 근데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고 그냥
그냥 면이 좀 탱글거린다?
어, 라면인데 면이 탱글거리고 뭔가 담백해. 그리고 그치?
응.
よかったらこちらを使っていただいて、ブシュロン and ブシュロンマーク。 Alphabet name and email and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여기가 확실히 훨씬 더 좋다. 인정?
음.
가격은 일 박당 거의 비슷했는데 여기가 더 넓고. 파자마, 잠옷도 주는 곳? 후쿠오카 일본의 마지막 여행은 역시 맥주와 고기. 자, 키와미야 모둠이랑 밥 조금 시켰어.
아쉽다.
오빠, 혹시 우설?
살짝 우설 느낌 있는데?
자기야, 저기요.
혹시 이거 우설이에요?
짜! 어때?
맛있어.
오빠 먹자.
여기는 가게 이름이 뭘까?
로컬 맛집.
메뉴판을 줬는데 여기 한국인들 많이 오나 봐.
아, 그러네.
바로 한국인.
감자 버터 두꺼운 튀김. 에?
어, 나 이거 먹을래. 명란구이. 삐리 명태자.
그래, 그럼 선우 이거 먹어. 그거 하나 먹자.
오빠는?
배부르다.
오빠 뭐 안 먹어?
마지막 밤.
짠. 아, this one. 이 한 덩이가 사천, 사천 원이야, 이 한 덩이가. 냄새 장난 아니다.
여긴 무조건 하나씩 주구나. 명란 하나, 오징어 하나.
주문했던 새우튀김이 나왔어요.
와, 제대로 구웠어. 먹을 줄 아네.
응. 버터 원래 있었는데 녹았나?
지금 계속 계속 추가해서 먹고 있는데 너무 좋아. 나는 이렇게 낱개로 나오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나도.
소식가는 아니지만 좋아. 오빠 집 안 갈래.
그만.
<laughs>
나 갈래 이제.
어디?
나 돌아갈래.
<laughs>
나 돌아가리라. 바람 따라 물결 따라.
오빠 이런 거 진짜 괜찮다.
손에 안에 이제 빵빵하게 넣으면 예쁘겠다. 네이비색. 안에 주황색. <laughs>
마지막 우동을 먹어볼게. 음.
응. 아, 이 거품은 조금. 마지막에 먹어. 담가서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맛있어? 아, 그래?